네, 우리 숨쉬는 놀이터가 시흥시 보건소에서 운영하고 있는 거 아시나요? 아, 네. 우리 보건소에서는 우리 어린이들은 어렸을 적부터 잘 뛰어놀아야 건강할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공공형 실내 놀이터를 만들었는데요. 이 놀이터가 아주 초창기에 만들어지기도 했고 또 많은 그 지자체의 또 우수 사례로 또 알려지기도 한 그런 곳입니다. 특별히 그 숨쉬는 놀이터에서는 매해 첫 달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즐겁게 가족달력 만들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행사로 함께 여러분들이 해주셨습니다. 맨 먼저 우리 같이 몸을 좀 동요를 같이 부르면서 몸을 좀 푸는 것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보다 우리 아빠가 손이 시려워. 박수 감사합니다. 역시 아빠는 다릅니다. 자, 꽁꽁꽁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써 있어요? 2000?
1년. 야, 진짜 오래됐죠? 저희가 부부예요. 네, 부부 사기단. 부부인데 저희가 아기가 9년 만에 태어났거든요. 그런데 아기를 기다리면서 가족 모임에 가서 저희 둘이서 이제 이걸 만들었는데, 이렇게 스케치북을 이렇게 들으면 이렇게 지금 너덜너덜하죠? 지금 3개 남아서 3개. 이렇게 해서 여기에 저희가 가족달력 만들기 하는 여기 숫자판을 드릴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요 위에다가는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여기다가는 사진을 붙이기도 하고, 친정인 치대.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그냥 빨리 하려고 그냥 색깔도 칠하고, 3월달 26일 날 별표 제 생일, 네, 이렇게도 칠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오려가지고
색종이를 붙인 다음에 붙인 게 대고 옆 테두리만 색연필로 하면 돼요.
네, 그렇게 해서 한 거고, 그 다음에 5월 달에는 카네이션도 붙이고, 이 벌써 20몇 년 전에 저희 사진도 있고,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아기 기다리면서 이렇게 사진하고 이런 것도 붙이고, 여기는 바빠서 못했어요.
이런 모양이 나와요. 제가 아닌 것 같죠?
자, 여기는 8월 달에는 여행 갔던 곳을.
여행 갔던 거, 보면 그 관광지 가면 지도 있잖아요. 그걸 붙여놓고 이렇게 갔던 데를 표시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그림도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 남편 그 명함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laughs> 덕지덕지 붙이기도 하고, 선물 받은 사진, 그 다음에 선물 받은 그림 이렇게 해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하고 지난 주에 1, 2호에서 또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 달 거는 올해 거.
올해.
그래서 여기 그 뭐지? 놀이터에 어? 아, 캐릭터가 있군요. 놀이터에 누가 그려놓고 간 걸 제가 오려가지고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 사진도 붙이고, 집에 있는 뭐 있는 거 있죠? 막 다 붙였어. 그리고 놀이터 선생님들, 네, 놀이터 선생님들도 붙이고, 여기 스티커도 붙이고, <clears throat> 저희 남편하고 결혼기념일 27주년. 27주년. 네. <laughs> 네, 저희 딸이 만든 스티커 같은 것들도 붙이고, 예, 제가 그린 거. 이 새가 무슨 새인지 아세요? 종달새 아니에요. 아시는 분은 제가 선물 드릴게요. 파랑새 땡! 참새 땡! 파랑새 땡! 자, 힌트 두 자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두 자입니다. 참새 아닙니다. 자,
첫 자가 비읍이 들어가요.
아닙니다. 뱁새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백조, 야, 백조 아니고요. 자, 그러면 두 자 잘 들어보세요. 두 자고.
두자인데 하나는 세잖아요. 그러니까 한자만 맞추면 한자만 맞추면.
자. 자, 마지막 글자는 새, 앞에 글자는 비읍이 들어갔고, 와!
박세.
박새, 박새, 야, 맞습니다. 박새. 박새는요, 넥타이를 맨 것처럼 까만 모자를 쓴 것 같고, 여기 넥타이를 쓴 것처럼 여기 앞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야, 선물 드릴게요. 자, 야, 자, 요거는 저희 딸이 그린 캐릭터. 자, 저희 딸이 어렸을 때 사진도 있고, 저희 MBTI도 있고, 제가 쓴 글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제가 작년에 모아뒀던 그 사진들 있잖아요. 이걸 여기다 다 붙였어요. 이러면은 이제 그 해에 기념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 하실 수 있겠죠? 네, 좋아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 가정이 언제 놀러를 갈지, 언제 소풍을 갈지, 그죠? 언제 휴가를 할지 그런 계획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그 계획이 거창하지 않아도 같이 동네를 산책한다든지 같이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도 간단한 것도 미리 계획하고 같이 하는 게 의미 있거든요. 예, 그런 것도 다 가족 행사로 적으시면 됩니다.
자, 요거 하나씩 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 우리 친구들이 공휴일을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공휴일도 스티커로 되어 있거든요. 요것도 아이들한테 설명해 주시면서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여러 가지 캐릭터들도 있고 막 동물 모양도 있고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붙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부터 11시 반까지 만들기를 하고요. 여기 VR 공간이나 저기 스파이더맨 놀이터 저쪽에 가가지고 같이 가족들이 앉아서 놀고요. 11시 반에 모여서.
애들스러운 공간이네요. <laughs>
할아버지가 올라갔다.
네, 아지트를 잡으셨네. <laughs> 아버님, 저 시흥시 보건소인데 참여하신 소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까요?
네. 예. 아, 네. 소감이요? 근데 뭐 가족끼리 이렇게 뭐 달력도 만들고 뭐 사진도 붙이고 같이 이렇게 뭐 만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을 좀 사용해도 될까요?
아, 네네.
네네.
예.
참여하신 소감?
네네, 여기 원래 숨쉬는 놀이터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가족 달력 만들기 행사를 진행한다고 해서 관심 있게 이제 발빠르게 <laughs> 처음에 이제 등록을 하게 되었고요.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우리 애가 이렇게 만들고 그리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지금 너무 신나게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달력을 몰랐거든요.
네네네.
달력이라는 그 단어나 이게 다, 이 뭔지 몰랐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만들게 돼서 달력이 뭔지 알려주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우리 딸 어때? 지금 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뭐가 좋을까요, 기분이?
저 미술 좋아요.
뭐가 좋다고요?
미술이 좋아.
아, 미술이 좋아요. 어디 한번 그린 거 좀 보여주세요. 우와, 너무 잘했다. 분홍색 좋아하는구나, 너. 응, 그래. 우리 딸도 분홍색 좋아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체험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까?
네.
네. 우리 딸은 어때요? 뭐가 재밌을까요?
재밌어요. 다요.
다 재밌어요? 그래요?
아이랑 주말에 이렇게 2025년도 달력을 만들 수 있는 게 색다르고 좋은 경험 같아요. <laughs> 왜 애 친구가 여기 좋아해가지고, 네, 한번 왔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아, 네.
유치원에서도 왔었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좋은 이벤트를 해가지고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네. 2층에도 올라가 보셨나요?
네, 2층도 가보고 만들기도 좋아하고 보드게임도 좋아해가지고 와가지고 했었는데 되게 다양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 네. 네, 이게 시흥시가 운영하고 있어요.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시흥 시민으로서 굉장히 좋네요.
<laughs>
<laughs> 네.
네네. 이게 전국에서 제일 우수한 놀이터로 뽑혔어요. 그래서 행정안전부에서.
아,
예, 전국에서 최고 실내 놀이터라고 뽑혔어요.
어.
작년에.
근데 좀 그럴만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듣기만 해보고 왔는데 규모도 생각보다 엄청 크고 안쪽에 방방이도 그렇고 뭐 이렇게 블럭도 그렇고 애들이 되게 즐기기 좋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무료로 마음껏 <laughs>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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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아들, 예, 참여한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들.
기분이 어때요, 지금?
좋아요.
뭐가 좋을까요?
달력 만드는 거.
달력 만드는 거 좋아요. 전에 달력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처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있어요. 어머님, 아버님, 저 시흥시 보건소인데 참여하신 소감 인터뷰 한 번만 좀 할까요?
네.
예.
아, 인터뷰요?
참여하신 소감 한마디만.
아, 같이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서 작품을 만들어 본 거는 처음인데, 그래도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같이 해주는 것 같아서 되게 좋고, 그리고 1년 동안 우리 같이 뭐를 해보면 좋을까 좀 계획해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버님도 하셔야죠. <laughs> 참여하신 소감 한마디만.
아, 네. 이렇게 가족들과 뭔가 같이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즐겁고 또 아이들의 생각도 들어볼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요. 참여한 소감. 네가 그린 캐릭터 이게 뭔지 설명해 주세요. 이게 뭔가요?
뭐야, 이거?
눈사람. 얘는? 예, 예.
이거는 저희 아들이 그렸어요.
아, 그래요? 자, 저 캐릭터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그린 기분, 오늘 참여한 기분? 좋아요, 나빠요, 싫어요, 짜증나요, 뭐, 심심해요. <laughs> 뭐가 좋을까요?
좋아요. 음,
뭐가, 아무거나 좋아. 뭐가 좋아? 왜 좋아?
가족들이랑 만들어서 좋았어요.
네, 맞아요. 그게 이런 추억들이 요즘 쉽지 않은데, 예, 감사합니다. 두 마디 했어. 와, 대단해.
오.
<laughs> 자, 아들,
마스크 좀 빼고, 어.
맞아. 얼굴 좀 보여줘봐. 자, 지금 기분이 어때요?
보통이에요.
보통이에요. 아, 그랬습니까? 평상시는 어때요, 기분이?
보통이에요.
평온한 마음 유지하고 계시네요. 네. 보통인 이유?
원래 그래.
원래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 정도 많이 말한 거죠?
네, 맞아요.
어유, 네, 잘했어요.
오늘 <laughs> 처음 참여했는데 가족 사진도 다시 보게 되고 1년 계획도 세우게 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제가 얼굴을 좀 아는 분 같은데 <laughs> 참여하신 소감 한마디만.
안녕하세요. 달력 만들기 처음 해보는데 애들이랑 그 달에 어떤 일 있었는지 떠올려 보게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우리 어디서 많이 봤던 딸 참여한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재밌어요.
뭐가 재밌을까요?
만드는 거야.
만드는 거요? 그렇군요. 뭘 만들었나요?
달력이요.
달력 만든 거 좀 보여주세요.
네.
궁금해요.
우와, 뭐 많이 붙였네. 감사합니다. 영상을 좀 사용해도 될까요, 두 분? 네, 우리 딸도 초상권 사용해도 됩니까?
네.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어떤 기회였을까요, 우리 아버님에게는 오늘이?
우리 애들과 즐거운 시간을 만들.
아, 그런가요? 한 해 계획을 이렇게 세워보시니까 어때요?
우리 오늘 점심에 할머니 집 갈 거예요.
아, 그렇구나. 거기다 적으면 되겠다. 오늘 할머니 집에 간다고. 그치? 그럼 계획이잖아. 너희 가족들. 그런 걸 여기다 적는 거야. 그래서 같이 지키는 거야. 자, 우리 딸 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재밌어요.
자, 뭐가 재밌을까요? 아, 그런 거 만드는 거 재밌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4월 달에, 5년 전 4월 달.
어머님, 시흥시 보건소인데요.
아, 네.
참여하신 소감 한마디만 좀 부탁할까요?
아빠가 같이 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애들이 또 매년 뭐 생일 같은 거 있는 거 기억하는 것도 좋고, 네. 그리고 또 쑥스러워하네요. 생각보다 크니까.
<laughs> 네.
아, 다음에도 이런 좋은 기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빠도 같이 참여하게.
네, 매년, 네네, 매년 하니까, 예, 매년 1월에 하거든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들, 지금 기분이 어때요? 몸으로 표현하시는군요. 네. 자,
한마디 해주세요.
말하기 싫으면 행동으로 표현해도 돼.
아빠가 안 와가지고 아쉬워요. 아빠 왔으면 참 좋겠을 텐데.
아, 그렇구나. 우리 아들도 한마디. 지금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뭐 왜 좋을까요?
그러니까 왜 좋을까요?
<laughs> 와, 너 진짜 짱이다. 어? 어머니, 아버님, 시흥시 보건소인데요. 참여하신 소감 한마디만.
이렇게 1년의 달력을 같이 만들 수 있어서 의미도 있고 같이 참여할 수 있어서 가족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재밌고 즐겁습니다.
우리 아버님도?
가족들하고 1년을 같이 계획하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시흥시 보건소인데요.
네.
참여하신 소감 한마디만 인터뷰.
네, 아, 이거 가족들이랑 이렇게 참여하고 하니까 <laughs> 너무 즐거운 시간 보내는 것 같아서 좋고요. 앞으로는 이런 행사 같은 게 자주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저희가 매년 1월 달에 하니까 매년 한 해 계획을 여기 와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머님 준비되셨죠?
아, 네.
<laughs> 참여하신 소감 한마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아, 그리신 거 자랑하시는구나. 감사합니다. 이거 누구 작품인가요, 여기?
저희 둘째 아이가
아이고야, 너무 잘했다, 야. 우리 딸.
지아야?
지아야, 기분이 어때? 왜 좋을까요, 우리 지아는 기분이?
모르겠어요. 근데 얼굴은 왜 좋은지 막 말해주는 것 같아. <laughs> 그래, 고마워요. 자, 우리 딸. 안녕하세요. 보이. <laughs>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좀 전에 엄마 아빠하고 뭐 했었나요?
엄마 아빠랑 붙이면서
2층에서 뭐 했었죠?
2층에서 엄마 아빠랑 사진 붙이면서 달력 만들기.
그랬군요. 해보니까 어땠어요? 달력 만들기 해보니까.
힘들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어렵기도 했어요.
아, 그랬어요. 그래서 좀 쉬려고 놀이터에 놀러 왔군요. 아, 잘하고 있어요. 재밌게 노세요.
발표할 거예요. 응? 3월. 앞으로 조금 가까이 와서. 자, 누가 이야기할 거예요? 네가? 그래요.
우선은 3월 3일에 가람이모 생일이 있고 3월 4일에 리아랑 도율이가 입학해요.
그리고 여기에 무슨 그림 붙였어요?
제가 옛날에 졸업했던 사진이랑 가족들이랑 여행 갔던 사진이랑 붙였어요.
아, 네. 다 같이 박수! 차렷, 인사.
같이 가.
오, 멋져요. 자, 우리 친구, 동생이 든대요. 동생이 들어. 이렇게 해서 동생이 들어.
내가 이렇게 들어.
아, 그렇게 들 거야? 자, 우리 이름이 뭐예요?
김도윤이요.
아, 도윤이. 어떤, 몇 월달 사진 가져왔어요?
3월달.
3월달. 3월달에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뭐라고 써있어요?
개수초등학교.
오, 왜 이거를 가져왔어요?
리아랑 도율이가 입학해서요.
네, 입학해서 여기다가 가져왔대요. 차렷, 인사, 박수! 또 하고 싶은 친구, 오, 앞으로 나오세요. 이야, 우리 친구가, 이야, 멋지게 그림을 그렸어요. 이름이 뭐예요?
이승찬.
이승찬. 승찬이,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저 생일 때 케이크 그림이요.
<laughs> 생일에 케이크 대빵 커. 야, 진짜 맛있는 케이크를 먹고 싶은가 봐요. 너무 잘 그렸어요. 차렷, 인사. 아, 잘했습니다. 우리 참 잘 그리네요. 또! 앞으로 나오세요. 엄마랑 같이 나오세요. 네. <laughs> 아, 엄마랑 같이 나와주세요.
아, 같이 나왔어요. 오, 둘이 같이 나왔어요? 이야. 그래요. 우리 몇 월 달 거 그림인가 한번 펼쳐보세요. 어떤 거? 이거? 어떤 거? 이거? 어떤 거? 이거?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엄마 거 어디 있어?
엄마 거? 엄마 거 몇 월 달인가요? 엄마 생일 거를 또, 어머나. 세상에. 이름이 뭔가요?
이사요.
네, 이서아. 지금 3월달 이거 달력을 가져왔는데요. 이게 무슨 그림인가요?
케이크요.
누구를 위한 케이크예요?
엄마요.
엄마 생일이라고. 세상에 케이크를, 오색 케이크를. 너무 잘 그렸습니다. 차렷, 인사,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글씨를 썼어. 우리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고은서요.
고은서예요. 은서는 우리 3월달 가져왔는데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너무너무 사랑한대요. 대한민국 사랑해요. 세상에 태극기를 멋지게 그렸네. 그치요? 잘했어요. 차렷, 인사. 네, 잘했습니다. 야, 엄마 사랑, 아빠 사랑 다 봤는데 대한민국 사랑도 처음 봤어요. 정말 멋집니다. 아, 네, 앞으로 나오세요. 네, 엄마랑 같이. 어머나, 아, 이모예요. 자, 이모, 자, 어떤 사진, 어떤 그림인가 볼까요? 자, 우리 이름이 뭔가요?
이도.
이름이 2도. 와, 3도도 아니고 4도도 아니고 2도. 우리 이거, 11월 그림인데 무슨 그림인가요?
엄마 생일.
엄마 생일이라고. 세상에 너무 멋져요. 차렷, 인사. 네, 아유, 아유, 아유. 잘했어요. 네, 또, 앞으로 나오세요. 그 다음에 그 친구 해요. 네. 어? 네 개?
네 개, 네 개 한다고. 네 개 한대.
네 개나 한대요. 네. 자, 보여주세요. 진짜 많이 했어요. 와, 오, 9월달부터.
여기는 지금
자, 이름이 뭐예요?
김수진이요.
아, 김수진이. 이거는 몇 월 달인가?
9월이요.
9월달.
제 생일이에요.
본인 생일. 그 다음에, 아, 찾아요. 네. <laughs> 아, 지금 4명의 가족을 다 그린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는
엄마 생일이요.
엄마 생일. 이거는 3월달. 누구 생일?
엄마 생일.
엄마 생일. 그 다음에 또 야, 하나하나 그렸는데 특별히 시작할 때부터 4개요. 모르겠어요. 누구요?
동생 생일.
동생 생일. 아, 귀여워. 또 아빠 생일도 있어요? 오, 네. 아빠가 빠지면 섭섭하죠. 아빠 1등으로 오셨는데. 아빠는 몇 월 달인가? 12월. 자, 이거 누구 생일?
아빠 생일.
잘했습니다. 차렷 인사. 인사 잘했어요. 자, 우리 맨 뒤에 있는 친구. 어머나. 우리 어린 친구가요. 얼마나 집중을 하면서 잘 그리는지 깜짝 놀랐어요. 네, 우리 다정한 아빠랑 같이 나왔어요. 우리 어린이 이름이 뭐예요?
좋아.
서아, 예, 서아, 김서아. 그 다음에
지야.
지야. 자, 우리 어떤 그림인가 보여주세요. 이렇게. 어머, 여기 1월달 그림인데 누구 사진이에요?
지야.
지아 사진. 하나, 둘, 세 개나 붙었어요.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는 아, 이건 서아 거예요? 아, 이거 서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누구 그림이에요? 아, 서아 그림이에요? 이렇게 해서 보여주세요.
보여주면 설명해 줘.
아, 이거 누구 사진이에요?
도와가지.
서아 사진이에요. 너무 잘 그렸어요. 이건 누구 뭐예요? 물고기로 그렸어요. 차렷 인사. 잘했어요. 또? 그 다음에 다음 <laughs> 아, 네. 자, 우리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
아, 이름이 뭐예요?
한세희.
한세희?
한세희.
한태희. 자, 어떤 그림인가요? 보여주실 그림은? 오, 1월 그림을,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또 특이하게 숫자가 위에가 있어요. 그죠? 그림이 이렇게 밑에가 있고, 무슨 그림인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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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무슨 그림이에요?
가족사진
이렇게 보고,
가족사진 찍은 그림이랑 롯데월드 간 그림.
가족 사진 그림이랑 롯데월드 간 그림이에요. 너무 잘했어요. 차렷! 둘이 인사. 아유, 잘했습니다. 또 나오고 싶은 친구? 네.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멋지고 본인이 그린 그림을 이렇게 가슴에 들고 우리 단체 사진 한 번만 찍읍시다. 우리 선생님들 여기 일로 들어오세요. 네. 자, 어떤 그림이 제일 예쁜지 본인이 가슴에 딱 들고 얼굴 보이게 하고 사진 찍.